자, 럭셔리 오토로 이동해 왔고요. 어, 이번 주 입고된 차량을 한번 어, 둘러보려고요. 일단 차는 뭐 나름 예쁘게 생긴 것 같아요. 어, 상징도 고유인지는 모르겠는데 상징도 잘 어울리고, 어, 그로티 트리스모 오마조라는 차네요. 이게 단종된 차인지는 잘 모르겠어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레전더리에 있겠죠? 가격이 좀 비싸더라고요. 현재 팔고 있는 차고요. 어, 단종이 된 게 아니라면 굳이 지금 당장 살 필요는 없겠어요. 할인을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 상징이 문제인데, 어, 고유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어, 구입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백팔십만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조금 이상하게 생긴 차가 한 대 있어요. 어, 이 차는 오픈형인데 그 썬루프가 달려가지고 어, 전투할 때나 뭐 헬기한테 쫓길 때는 총을 많이 맞을 것 같습니다. 이게 방탄이 안 될 것 같아서. 그래서 뭐 디자인도 제 취향은 아니고 또 차량 형태도 어, 약간 밴 형태라 어, 제 취향은 아닙니다. 그냥 속도가 좀 빠른데 가속력이 많이 부족하네요. 그래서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둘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차 이름은 지금 안 보이네요. 지금 얘는 보이는데 얘는 높아가지고 어, 이렇게 보면 비바나이트라고 나옵니다. 가격도 싸지도 않아요. 이런 걸 어, 예쁘지도 않고 싸지도 않은데 백육십만 달러라. 예, 그렇습니다. 어, 넘어갈게요. 그리고 아, 지금 제가 코감기에 걸려가지고 코가 막혀서 어, 그리고 중고차, 우리 시몬 중고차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쪽에 보시면 스낵이 있어요. 스낵을, 어, 최대치로 가져갈 수 있어요. 일단 네뷸라 터보, 어, 이거 좀, 아, 제 취향은 아닙니다. <laughs> 꾸밀 수 있는 거 많은데 얘도 제 취향은 아닌데 벌리어러 손님차로도 가끔 와요. 그리고, 어, 이 차는 사고 싶으신 분들이 꽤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조금 특이하게 생겨서 뒷모습은 이상합니다, 조금. 그리고 상징이 조금 독특하고, 어, 좀 제 취향은 아닙니다. 이거는 좀 에프 육이공이란 시민차랑 거의 똑같이 생겼는데, 어, 이 너무 개방형이죠. 이게 구경하러 다닐 땐 좋을 것 같은데 전투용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차는 예쁘장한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좀, 어, 심플한 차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차를 사진 않을 것 같지만, 어, 라이덴이고요. 구십육만이네요. 싸지도 않아요. 좋을 것 같지도 않은데 싸지도 않아요. 그리고 저는 이걸 샀거든요. 이게 시민차인데 페가시 인퍼너스, 이 옛날부터 있던 차라는데 시민차로 많이 훔치는 차죠. 네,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머플러가 다섯 개 이렇게 있습니다. 이 차는 제가 예뻐서 옛날부터 그 초보 때부터 갖고 싶어 했었어요. 근데 단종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성능도 별로 안 좋은데 일단 가격이 삼십만 팔천으로 좀 싼 편이고, 어, 일단 제가 시민차 컬렉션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저렇게 이렇게 다섯 대 지금 시문이 판매 중이고요. 음, 이거 네뷸라 터보 아니었나 이거? 어, 다른 차네요. 어, 여기 있는 차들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게 있으시면 Z키를 누르면, G를 누르면 이렇게 이름이 뜹니다. 근처에 가는 차. 어, 여기 이렇게 세 대가 있어요. 어, 일단 샤이스터 디비언트, 오셀럿 링크스, 그리고 위니시 스포츠가 있는데, 어, 개인적으로 다 타봤는데, 어, 마음에 드는 차는 없었어요. 그리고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심심합니다. 차들이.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 비교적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조금 제 취향은 아니에요. 머슬 카 중에서 제가 선호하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이게 좀 뒷모습이 조금 올드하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조금 라인이 괜찮은 것 같으면서 조금, 어, 너무 시민차처럼 생겨가지고 어, 잘 모르겠어요. 뭐 멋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백칠십삼만 오천입니다. <laughs> 달러. 예, 이걸 할인도 못, 못 받고 사는 거고, 이 상징이 고유인지는 모르겠어요. 이 상징들이 뭐 이런 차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 차를 제가 시승을 해봤는데, 아, 그렇게 와닿지는 않는데 또 레이싱을 하시는 분들은 또 다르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 저는 이제 전투 위주로 하기 때문에 최고 속도를 안 봐서 어, 그냥 조향 위주로 보기 때문에 일단 차가 잘 미끄러지진 않아요. 이렇게 강제로 fishtail을 해도 미끄러지지를 않습니다. 근데 조향이 안 돼요. 이 선회각이 승용차인데 어, 좀 어려워요. 속도가 붙을수록. 어, 이렇게 크게 돕니다. 이렇게. 그리고 휠스핀이 좀 심하죠. 최고 속도 같은 경우에는 빠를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제 이게 지금 그립 주행이고요. 네, 엑셀을 놓은 상태에서는 잘 돌아가긴 하는데 아직 잘 모르겠어요. 조금 차가 가벼운 듯 하면서도 무거워서 이게 느낌이 아직은 적응이 잘 안됩니다. 몇 번 타봤는데. 그래서 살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가격도 좀 비싼 편이고 심심한 차에다가 어, 내가 미션이나 이런 데 쓸 수 있는지도 모르겠고 필요한 차인지 아직 판단이 잘 서지 않습니다. 그리고 후진, 어, 했을 때 브레이크 좀 잡아줘야 되고, 저속에서는 괜찮은데 속도가 조금이라도 붙으면 이게 조금 핸들, 핸들링 각이 커져서, 제가 레이스를 하는 유저는 아니다 보니까 조금 차를 다루는 게 이상할 거예요. 좀 양해 바래요. 그래서 뭐 스페이스바를 눌러가면서 해도 너무 많이 미끄러지고, 이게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 음, 판단이 잘 서지 않습니다. 살짝살짝 눌러주고 핸들을 돌리면서 엑셀을 놔주면 좀 더 날카롭게 돌고, 어, 이런 식입니다. 근데 저한테 필요한 차들은 이런 차들은 아니라서, 그러니까 뭐, 어, 이게 튜너가 파는 거라 탈 수 있나 모르겠네. 튜너, 튜닝샵에서 탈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 이게 그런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전 레이싱은 관심이 없고, 전투가 없는 건 좀 별로 관심이 안 생기더라고요. 아우, 살짝 눌렀는데도 많이 밀려나네요. 이렇게 핸드브레이크를 잡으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됩니다. 어우, 예, 코스 이탈했네요. 뭐 이런 차입니다. 예, 그래도 여기 나와 있는 차 중에는 가장 예쁘게 생기지 않았나. 속도는 잘 모르겠어요. 아직은. 예, 사본 적이 없어서. 이런 차입니다. 예. <laughs> 그리고 이씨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어, 디자인 때문에 사시는 분들이 좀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좀 귀여우니까. 근데 성능은 좀 안 좋다고 들은 것 같아요. 어, 이 친구 이렇게 생겼고요. 그냥 좀 저는 이 스커트 옆에 있는 이 휀다에 이 장갑판처럼 붙여놓은 이걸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어, 좀 별로예요, 저한테. 저한테 이렇게 좀 휀다가 깔끔한 게 더 취향인 것 같아요. 차도 나름 예쁘게 생겼는데 한번 타보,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머슬카 같은데 어, 조금 다른 특성도 보이는 것 같고 드리프트 차 같기도 하고 휠이 좀 잘 미끄러졌던 것 같아요. 이렇게 휠스핀도 있고 심해요, 휠스핀이. 그냥 자동으로 드리프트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근데 또 이렇게 강제 피시테일을 한다고 해서 제어력을 잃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또 접지력은 좋다는 얘기겠죠. 근데 이렇게 차가 좀 휠스핀을 많이 하고 접지력은 유지하면서 차를 돌리면 드리프트 하듯이 이렇게 그냥 자동으로 돼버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운전하면서 편안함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좀 스타일리시하게 몰면서 전투를 하고 싶다 할 때는 탈만한 차 같아요. 뭐, 뭐 올드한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차도 이쁜 편이고 엔진 소리도 우렁찬 편이라 막, 막 우렁찬 건 아닌데. 자, 한번 내렸다가 타볼까? 아, 내리면 반납이네요. 그 윌리는 안 되더라고요. 아직은 개조가 안 돼서 그런지 이렇게 조금 뜨다 말아요. 일단 운전은 쉬운 편입니다. 이게 자동으로 좀 조작을 하는 것 같이 자동으로 해줘요. 이렇게 스페이스바를 누른 것처럼 움직여줘요. 눌러보면 더 많이 미끄러지고, 그러니까 좀 난이도가 낮은 드리프트 차 같은 느낌이에요. 예, 이렇게 자동으로 막 꺾어줍니다. 이렇게. 저는 엑셀하고 방향만 돌려주고 있어요. 에이디. 근데 이렇게 드리프트 하듯이 해, 해버려요. 얘가 자동으로. 굉장하죠? <laughs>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운전하는 재미가 있을 수도 있다. 접지력은 또 좋아요. 희한한 차예요.
이렇게 뺑뺑 돌려도 속도가 빠르게 붙지도 않고, 이 상태에서 바퀴만 엄청나게 돌아가죠. 예, 상징도 나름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산다면 이걸 사지 않을까. 속도도 아마 좀 빠른 편일 것 같고, 디자인도 뭐, 어, 매력적이죠. 디자인도 매력적이고, 이 아래쪽에 이렇게 날개가 하나 들어가는 것도 신기하네요. 옆구리에서 머플러가 있고요. 두 개로 돼 있네요. 억각으로 돼 있네. 신기하네요. 양쪽에 있고요. 뒤에도 또 머플러가 있으면 또 괜찮을 것 같은 이 공간이 또 이렇게 마련돼 있네요. 뒤로도 뺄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마음에 드신다면 한번, 어, 골라보시는 것도. 저는 이 앞부분이 마음에 드네요. 옆모습하고 뒷부분은 조금 이게 덕테일 같은데 기본적으로 붙어있는 덕테일이 조금 이상하네요. 뭐 이렇습니다. 어, 이런 차들이 들어와 있어요. 이씨 스포츠는 안 타볼게요. 저는, 어, 안 살 것 같고, 뭐 산다면 이거, 이걸 살 것 같네요. 만약에 산다면.